2025년 5월 2일 저녁, 대한민국 방송사상 가장 오랫동안 시청자의 눈물샘을 자극해온 휴먼 다큐멘터리 KBS1 인간극장 25주년 특집 방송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이 감동의 무대에 진정한 주인공이 따로 있었다. 바로 트로트계의 황태자이자 이제는 다큐멘터리계까지 접수한 이찬원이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었다. 이찬원은 이번 특집 방송에서 초대장, 인간극장으로의 초대라는 주제로 특별 MC를 맡아 감정을 실은 목소리와 따뜻한 시선으로 프로그램을 이끌었다. 그의 내레이션 한 줄, 눈빛 하나가 브라운관을 넘어 시청자의 마음을 두드렸다. 이는 단순한 방송이 아닌 인생의 무게를 함께 짊어진 공감의 장이었다. 찬또그래퍼의 초대장, 눈물과 위로를 전하는 감성 메신저. 이날 오전, 이찬원은 본인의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찬또그래퍼, 인간극장 25주년을 기념하며 여러분을 삶의 극장으로 초대합니다. 저 찬원이와 함께 감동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스튜디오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 이찬원은 따뜻한 미소를 머금은 채 촬영 장비를 살펴보고 있었고, 그 눈빛에서는 단순한 MC가 아닌 진심을 담은 이야기꾼의 모습이 엿보였다. 이번 특집은 지난 25년간 인간극장을 통해 방영되었던 수많은 사연의 주인공들이 다시 모여 세월을 되짚고 현재의 삶을 나누는 형식으로 진행됐다. 누군가는 여전히 희망을 안고 살아가고 있었고, 누군가는 예상치 못한 슬픔을 딛고 다시 일어선 이야기로 시청자들을 울렸다. 하지만 그런 이야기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내레이션은 단순한 설명이 아니었다. 그는 마치 오래된 친구가 직접 이야기하듯 조심스러우면서도 섬세하게, 때로는 눈시울을 붉히며 시청자와 인물의 마음을 연결시켰다. 그런 모습에 시청자들은 이찬원의 진정성이 인간극장의 날개를 달았다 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3.9% 기록한 시청률, 감동의 시간은 숫자로도 증명됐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발표된 시청률은 전국 가구 기준 3.9%, KBS1 채널의 평균 시청률을 훨씬 웃도는 수치이자 동시간대 시청률에서도 두각을 나타낸 수치였다. 다큐멘터리 장르 특성상 자극적이지 않고 조용한 감동을 전하는 인간극장이 이런 성과를 거둘 수 있었던 데에는 이찬원의 탁월한 진행력과 공감 능력이 큰 몫을 했다는 분석이 지배적이다. 방송 직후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에는 인간극장 이찬원, 찬또 MC, 25주년 인간극장 눈물 등이 빠르게 상위권을 차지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진짜 울었다. 이찬원 목소리 덕분에 더 몰입됐다. 이찬원, 이제 다큐도 접수한 거냐? 는 호평이 쏟아졌다. 예능, 트로트, 스포츠 중계에 이어 이제는 다큐까지. 이찬원의 무한 확장. 이찬원은 그동안 음악, 예능, 스포츠 해설 등 다방면에서 탁월한 재능을 보여주며 멀티 엔터테이너로 불렸다. 특히 최근에는 편스토랑에서 요리 실력과 예능감을 동시에 발휘하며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해냈고, 프로야구 특별 해설에서는 지식과 입담을 겸비한 해설자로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이제는 인간극장이라는 다큐멘터리 명작의 진행자까지 소화하며 국민 공감 예능인에서 국민 감성 해설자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다. 이찬원의 이러한 행보는 단순한 스타의 확장이 아닌 시청자와의 감정적 연결을 기반으로 한 진화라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다. 마이크 앞에 선 그의 목소리는 삶의 무게를 담는 그릇이다. 25년의 세월, 그리고 그 세월을 관통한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그 무대의 한가운데에 서 있던 이찬원은 그 이야기를 말하지 않고 느끼게 했다. 그의 말투는 조용하지만 단호했고 눈빛은 부드럽지만 단단했다. 마치 자신이 직접 겪은 듯한 공감력으로 그는 시청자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았다. 그는 방송 마지막에 여러분의 삶이 누군가에겐 또 다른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께 따뜻한 위로가 되었길 바랍니다. 라는 멘트를 남겼다. 이 한마디가 말해준다. 이찬원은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아닌 마음을 나누는 사람이라는 것을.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찬원의 목소리를 떠올리며 어제의 상처를 보듬고 있다. 그리고 우리는 안다. 다음 초대장이 도착하면 또 그 목소리를 기다리게 될 것이라는 것을. 이찬원, 그는 단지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따뜻하게 노래하는 사람이다. 다음 스텝에서 이찬원이 어떤 감동의 장르를 펼칠지 대중은 더 이상 놀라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는 이미 모든 장르를 감동으로 바꾸는 남자이기 때문이다.